할렐루야. 오늘은 다만 그의 나라를 구하라 하는 말씀으로 상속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온 사람에게 예수님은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시고 재물로 인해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무리 중에 이제 선생님 내 형을 명해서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그 유산 상속에 그 유산 상속을 제대로 해달라고 하는 그런 분으로 전락시킬 때가 굉장히 많다 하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저 주님을 금나와라 뚝딱 하는 도깨비 방망이 정도로 생각하고 기도하고 간구할 때가 너무 많더라 하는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것에서 구해주고자 하는 그런 분으로 우리에게 오신 건 아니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그 진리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그 하나님의 사명 가운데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거 이런 것들은 너희들의 본질이 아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고 또 우리가 본질을 위해서 살면 다른 것들은 다 따라오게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보통 이렇게 보면 따라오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주어지고 선물로 주어지는 어떤 그런 것들을 본질 삼아서 그것이 되어지거나 그것이 이루어질 때 우리는 주님을 살아계시다 뭐 이렇게 평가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때가 너무 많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는 주님을 도깨비 방망이야 하지 말자. 재산이나 나눠달라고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지 말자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유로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이야기합니다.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리고 풍성한 삶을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풍성한 삶을 살려고 하는데 생명이 끝나는 거예요. 생명이 끝나는. 이게 바로 사람의 어리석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렇게 살면 후회하고 또 자기가 가진 모든 것들을 쓸모없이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언제나 우리는 이 부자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봤다면 이 자기가 쌓은 어떤 그런 재산이나 이런 것들도 잘 축적했을 것이고, 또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제하기도 했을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잘 이렇게 사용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부여하지 못해서 이렇게 정말로 황당하고 황망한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꼭 그런 마음으로 21절 말씀처럼 꼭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21절 시작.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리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대해서 부유한 자가 돼야 된다. 하나님 앞에 풍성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사명에 풍성하고 부유한 자가 분명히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풍성하고 복되게 인도해 주실 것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생각해봐라. 사실은 너희가 염려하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별것도 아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는 정말로 영혼의 문제가 얼마나 크다 하는 것을 여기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있다가 28절 같이 시작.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늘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랬어요.
이 땅에서 지나가는 것, 이 땅에서 없어지는 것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목숨을 걸고 거기에 걱정을 하고 두려워하고 신경을 쓰고 그러면서 살아가다가 시간을 다 보낼까 걱정이 된다는 뜻이죠. 이것을 가지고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면서 왜 이런 것을 걱정하냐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얼마나 생명을 구하고 복음을 전할 것인가, 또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살아내는가, 말씀대로 살아낼 것인가 하는 그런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고 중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육신적인 걱정, 육신적인 두려움 때문에 매일 그것 신경 쓰다가 살아가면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29절에 31절. 그래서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구하지 말고 근심하지도 말아라 그랬어요. 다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 큰 어떤 믿음이 없어서 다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 따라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우리가 한 걸음하고, 어제 말씀에도 그런 결론이잖아요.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는 것이 정말로 별거 기도하지 않은 그런 기도 같으나 그 기도가 모든 기도의 근원이요 축복의 근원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조금만 지혜가 있고 조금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지식이 있고 또 그렇다 하면 이 하나님 앞에서 더 큰 하나님, 더 하나님 앞에 풍성한 그 하나님을 기도하고 또 그렇게 간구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사실은 내 사업이나 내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해주옵소서 하고 기도할 때도 사실 조금만 우리가 더 생각을 하면 그 문제가 힘들고 어려워서 지금 당장 기도하기는 합니다마는 그걸 위해서는 다른 사업장도 위해서 사실은 기도해야 할 것이고, 같이 저 사람도 잘 돼야 나한테 또 이렇게 뭔가 올 거 아니에요. 국가적인 것도 위해서 사실은 기도해야 안 되겠어요. 전 세계적으로 경기가 풀리고 잘 돌아가야 되는 것이, 나만 뭐 이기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풀리고 그렇게 한다면 그건 굉장히 이기적이고 좋지 않은 그런 기도요. 또 하나님은 여러 가지 이렇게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이 톱니바퀴가, 기계의 톱니바퀴가 맞물려 있듯이 여러 가지가 맞물려 있는 것인데, 저쪽이 문제가 딱 생겨가지고 고장이 나면 이쪽도 같이 고장 나는 거 아니겠어요? 차를 이렇게 고치는데 시동이 안 켜진다. 아유, 시동만 안 켜진다고 이거는 이 차는 괜찮다, 잘 간다, 이럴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우리는 그의 나라, 여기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임하도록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다 따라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가정의 문제도 그 문제만 가지고 보지 마시고 크게 이렇게 자녀들, 가족들 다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는 그런 가정 꼭 되게 해달라고 정말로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것을 목표로 그렇게 가정을 세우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가정에 그리고 내 삶에 계획하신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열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느니라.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랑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이게 믿음 없이 가능하지 못한 거예요. 믿음 없이. 여러분 보세요. 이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지금 여기에서 어떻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소유를 팔아 구제하고 선교하고 복음 전하고 하는 거, 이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나와 내가 이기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그 사람에게 베풀어주고 풀어줘라. 그래야면, 그러면 하늘에 너희가 상급을 쌓는 것이 될 것이다. 하늘의 상급을 쌓도록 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무언가 이렇게 이기적으로 가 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이걸 해가지고 어떻게, 예? 나에게 이 복이 오고 나에게 그거 은혜가 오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믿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보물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한 것처럼 우리가 저 천국의 소망을 두고 그 마음으로 저 천국의 복음을 이 보물을 쌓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내 삶을 점검하고 따라가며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잘 사는 것이 될 것이고, 복을 많이 받는 어떤 그런 것이 될 것이고, 또 다른 모든 것들에 흔들리지 않는, 세상 가운데 육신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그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꼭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늘과 실을 늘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목표가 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것이 목표가 될 때 육신적이고 세상적, 오늘 여기에서 이야기한 부자의 이야기라든가, 내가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이 부자가 되어서 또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복되고 좋겠다, 그리고 이것이 지금 너에게는 필요하겠다 싶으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길로 인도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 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창조하실 때에는 우리에게 맥시멈이 무엇이고 또 가장 최소가 무엇인가 하는 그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시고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가장 복되다 하는 것. 먼저 그의 나라를 의를 구하고 저 천국의 보물을 쌓아두는 여러분과 제가 꼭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다른 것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천국의 복음을 쌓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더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예배하고 더 기도하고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대로 순종해보자 하고 말씀을 잘 순종하면 그 천국의 복음을 쌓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되지, 육신적이고 외적이고 하는 그런 물질, 어떤 그런 것들로 우리가 편협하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늘 제가 말씀드렸지만 부족하고 어렵고 힘든 것은 사람이에요, 사람.
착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그럴 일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그 물질이 그렇게 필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그렇게 너희들이 베풀고 써야 내가 거기에 주겠다. 왜? 하나님이 이 운행하시는 방법이, 사람을 운행하시고 이 인류를 운행하시는 방법이 그러한 것들로 인하여 서로 나누고 베풀고 하는 그런 것으로 우리의 마음에 감동을 주어서 그렇게 함으로 인도하기로 작정하셨으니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으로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위하여, 우리의 풍성함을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늘 우리가 저 천국에 보물을 쌓아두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서 이 땅에서도 풍성하고 복되고 은혜롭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